둔다거나 또는 법리로 두는 것은 어, 그 저는 이 한국 사법부에 대해서 좀 상당히 제 개인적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앞으로 이미 그 박원순 변호사 판결에서 보여줬듯이 앞으로도 이 국가를 주체, 명예의 주체로 한다거나 공직자를 명예를 주체로 하는 소송은 어, 저희가 특별히 이런 그, 어, 운동을 물론 벌여야 계속 유지가 되겠지만 어, 그렇게 그 상당히 그, 그렇게 해야 될 그 사법적인 어떤 관성은 이미 좀 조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그거보다 더 나서서 어, 더 어, 표현의 자유를 확장하려면, 아, 그러니까 더, 더 국가에 대한 비판을 자유롭게 하려면 지금 국가를 비호하는 세력으로 계속 그 남아있게 되는 검찰을 지금 제약을 하는 거고, 결국에 지금 형사상 명예훼손 폐지도 어, 넓게는 그 검찰 개혁의 일환으로서 그 검찰의 그 친권력적 기소를 막기 위한 어, 그 검찰이 가질 수 있는 칼을 하나 뺏는다는 그런 차원으로 좀 독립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운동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박 변호사님까지, 아니, 박, 박 교수님 말씀까지 정리를 하면 사실 이제 그 이제 우리가 쟁점을 여기서 뭐 정리해가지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자리는 사실 아닌데, 그러니까 이야기를 사실 하면 할수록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완전히 폐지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마음을 많이 굳혀봤는데, 아까 윤 변호사님이 마지막에 한마디 하신 것 때문에 또 저도 개인적인 생각이 흔들리고 그러는데, 그 계속 뭐 이 명예훼손죄 이야기할 때 얘기해야 되는 그 뉴욕타임즈 대 설리반 케이스라는 것도 사실은 일 심, 그러니까 알라바마 주 법원에서는 그 뉴욕타임즈가 패소를 했죠. 맞죠? 그리고 연방법원에서 이기, 이긴 거 아닌가요? 그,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박 변호사님 말씀대로 하면 우리나라는 지금 박원순 케이스나 피디수첩 그 일 심, 이 심에서 계속 그 무죄를 주고 있는데, 어, 희망이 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석이 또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렇다면 희망이 있으니까 뭐 이걸 지금 이 죄를 그대로 또 두자 이런 건 사실 아니신데, 그러면은 쟁점을 좀 약간 정리만 오늘이라도 좀 쟁점이라도 좀 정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예를 들면 그 형사처벌, 우리 오늘 토론의 주제인, 토론 주제인 명예훼손죄 형사처벌은 폐지하자라는 거에는 지금 박경신 교수님하고 이호준 교수님만 동의를 하시는 건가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폐지하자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정리를 해본다면, 제가, 제가 헷갈리, 법을 전공하지 않았잖아요, 제가. 이렇게 헷갈려서. 그렇죠. 그러니까 김, 김재희 변호사님, 우리 그 조직국장님하고는 살짝 아닌가요? 김재희 변호사님도, 네. 자유롭게, 예.
포괄적 여러 가지 상황을 안 담고 있기 때문에 그걸 뭐 이리적으로 뭐 폐지, 뭐 존치 이렇게 얘기하기 어려울 것 같고, 폐지한다 하더라도 심각한 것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밟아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제 제가 경험을 가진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점이 좀 주목해야 될 그런 심각한 점인 것 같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고요.
예. 네, 네, 네.
아까 저기 방송 어느 노조 계신 분, 음, 그 말씀 중에 그 뭐 여러 가지 그 명예훼손 사건에 대한 판단을 법원이라든가 검찰 등 어떤 어, 그 기관에게 맡겨두고 있는 것이 문제가 좀 있지 않느냐. 그게 어떻게 그런 자체가 어떤 우리나라 사회가 국민을 아직도 이렇게 계도 대상으로 보고 지도해야 되고 뭐 관리해야 될 대상으로 보는 그런 징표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옛날에 그 처리했던 업무와 관련된 기, 기억이 나서 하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우리나라에 이게 이제 배심제도가 부분적으로 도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배심으로 갈지 뭐 어떨지 갈지 결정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 그 당시 이제 배심 한 오 년 전에 이제 도입되었었는데, 그 취급 사건은 뭘로 할 것이냐 하는 것이 큰 쟁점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뭐 중재 사건 뭐 그래가지고서 이제 사람의 신체나 생명에 어, 유해가 가해진 사건 위주로 이렇게 배심 대상 사건이 정해졌는데, 뭐 그 설계를 하는 어떤 그런 그 기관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그렇게 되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한 반론이거나 생각 중에 하나가 이게 국민이 판단하기에 적합한 사건들이 있다. 기술적으로 어, 그 전문 훈련된 전문 법관들이 증거를 잘 살펴서 어, 처리를 해야 될 사건이 있는가 하면은 국민의 상식이라든가 국민의 의식 이런 것들이 반드시 들어가야 그 판단에 대해서 승복이 가능한 사건들이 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이게 나왔던 게, 나왔던 것이 우리나라가 이제 굉장히 뭐 그 당시에 또 명예훼손 뭐 실형도 많고 했기 때문에 명예훼손 같은 사건은 명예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그 참 애매모호한 말이지 않습니까? 명예라는 것이 무엇이냐? 자기가 본인도 자기가 지켜야 될 가치가 뭔지에 대해서 잘 그 알고 모르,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제삼자인 뭐 수사기관이 너의 명예가 침해되었니 안 침해되었니 이렇게 얘기하는 자체는 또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또 그런 면도 있고 다른 한편으로 명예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뭐 생리적으로 타고난 나게 되는 어떤 그런 그 신체라든가 이런 거와는 다르게 어차피 사회적 현상이거든요. 누가 나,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 덩어리를 이게 우리가 뭉뚱그려 가지고서 명예라고 하는 것도 그런 거기 때문에 결국 거기에 대해서 훼손이 있거나 혹은 훼손이 될 위험이 있다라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다수로부터의 의견을 듣는, 듣는 절차가 보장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차원에서 명예훼손죄 대상 사건으로 이제 그, 어, 아니, 막 배심재판 대상 사건으로서 이렇게 명예훼손죄 같은 이런 것, 아, 표현과 관련된 표현의 어떤 그런 그, 뭐 이렇게 위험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되는 사건들이 예, 이렇게 저 취급될 필요가 있다. 이게 근데 뭐 지금도 뭐 폐지 자체로 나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도 하나의 큰 방향이지만 그러나 폐지가 안 되더라도 그 과정에서 또 해결돼야 될 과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언론 문제 개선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런 것들을 왜 법원에서 뭐 이렇게 막 서류만 보고서 판단하느냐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는 한번 국민들한테 한번 얘기 들어보자 뭐 이런 어떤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도 이 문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떤 그런 그, 어, 어려움이라든가 뭐 악용 이런 것들을 막는 하나의 방편으로 운동을 하시면서 고려돼야 될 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 명예훼손, 그 공직자 명예훼손이 사실 되게 오래전에 이제 저, 제가 이 사건을 했었거든요. 이천삼 년부터 칼 팔오팔기 사건 가지고 소설을 썼던 배후라는 소설이 있는데 그 소설의 작가가 그 안에서 국정원에서 이 칼기 팔오팔기 폭발을 조작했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요. 그래서 그래서 국정원 직원들 다섯 명이 이제 고, 고소를 해가지고 이천삼 년에 고소했는데 이제 정권 바뀌고 이천팔 년에야 기소가 돼가지고 재판을 해서 대법원까지 가서 다 무죄를 받았어요. 작가랑. 근데 되게 열심히 했는데 사실 보도가 거의 안 됐었거든요. 작가가 별로 유명한 작가가 아니어가지고. 근데 박원순 변호사님하고 피디수첩 케이스는 사실 좀 매우 유명하신 분들이 이제 이 일을 진행하면서 이슈가 확 되고 명예훼손죄의 문제가 이제 하나의 어떤 주제로 다가왔단 말이에요. 이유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요즘 유행하는 말로 형사법학계 쪽에서는 명예훼손죄 폐지는 듣보잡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잖아요. 듣도 보도 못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요 뭐 박원순 변호사님 케이스나 피디수첩 케이스로 사실은 이제 좀 약간 이게 화두가 됐는데 이게 또 법원에서 다 무죄를 줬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운동을 펼쳐나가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있어서 폐지하자라는 어떤 이거보다는 어, 그 예를 들면 이제 윤, 변, 윤 변호사님이 지적하신 다른 식의 명예훼손, 예를 들면 국가가 하는 명예훼손, 그 국가가 피고가 되는 경우 말고, 뭐 우리가 지금 표현의 자유 저희 팀에도 지금 칠 팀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팀들 중에 그 이제 뭐 그 언어 폭력, 모욕적 언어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얘기들이 사실 오고 가고 있어서 매우 이 혼란스럽고 사실 정리가 저희들도 좀 어려운 사-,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쟁점 포럼을 통해서 좀 뭔가를 정리해보려 했었으나 이 쟁점 포럼을 통해서 고민이 더 이렇게 깊어지는 것 같기도 하는데요. 저는 마지막으로 그 우리 토론자분들하고 딱 뭐 일 분 정도씩만 요, 요 부분에 대해서 미처 하지 못하신 얘기나 있으시면은 쭉 한마디씩 듣고 정리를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아, 아, 청중 질문이 있었군요. 아, 제가 다 여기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고. 예. 죄송합니다. 예. 제가 순서를 빼먹었네요. 네. 아까 가득 차 계셨는데 지금 식사하러 많이 가신 것 같은데, 예. 질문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예, 우리 발제자분들하고 토론자분들한테 지금 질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가 사실은 이 뭐 국민이나 언론이 비판할 수 있는 권리가 먼저냐, 공무원들의 명예가 먼저냐, 뭐 이런 것도 <laughs> 어떤 그 우선순위의 문제일 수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좀 복잡한데요. 질문이 혹시, 예, 없으시면, 없으세요? 예, 질문 없으시면 윤 변호사님부터 이렇게 쭉 얘기를 한번 그냥 순서대로 들어보고 들어, 얘기하시는 동안에 질문이 생기시면 또 하셔도 됩니다. 네.
예, 뭐 했던 얘기를 반복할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하자면, 저도 지금 뭐 제가 이야기했던 것에 대해서 다시 발제자께서 지적을 했는데, 검찰개혁의 일환으로서 이제 명예훼손 형사처벌 제도를 논의하는 것이다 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정확하게 동의를 하고 있고요. 어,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그럼 민사상 명예훼손 사건에 대해서 국가 또는 권력자가 원고가 되는 경우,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또는 이런 것들이 좀 사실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어, 뭐, 예, 이상입니다.
예, 뭐 저는 그런 관점에 좀 뭐 얼치기 법대생이기 때문에 제가 그 법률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이게 공익성이 있느냐, 그리고 뭐야, 상대방에 서로 대항권을 주느냐, 그리고 나머지의 어떤 보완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뭐 절차 부분이 있느냐를 주로 이렇게 보고서 많이 판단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언론에 의한 어떤 명예훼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뭐 언론중재위원회라든지 그런 부분을 통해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여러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실제로는요. 그리고 뭐 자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나 뭐 광고나 이런 부분들에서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을 굳이 형사, 형법까지 동원을 해서 할 정도의 그런 그, 그 반대로 지켜줘야 될 사람들의 가치가 그렇게 뛰어난 건지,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지켜줘야 되는 분한테 명예가, 지킬 명예라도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형사상의 민사, 아니, 그러니까 명예훼손죄는 없어지는 게 맞다는 의견이고요. 그리고 그런 것 정도는 사회적으로 좀 용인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양식을 좀 믿어주는 그런 어떤 법률이 좀 제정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그, 어, 좀 다시 좀 어려운 얘기라서, 그러니까 동의를 이호준 교수님께서 뭐 계속 강조하셨듯이, 에, 참 아마 명예훼손 형사처벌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법학 교수는 아마 이 자리에 다 모인 걸로 지금, 예, 보이시는데, 예, 어려운 얘기라서 더 힘을 좀 모을 필요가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어, 이제 김준욱 변호사님 이제 명예의 특성, 명예라는 법이 가진 이제 특성 때문에 이제 뭐, 뭐 참여 재판을 통해서 하는 문제 말씀하시고, 어, 이제 윤정희 변호사님 이제 국가, 어, 지금 명예훼손 형사처벌 폐지하자는 게 사실 명예가 뭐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결국에 이제 검찰의 그 권력남용을 막기 위한 거라면 결국엔 국가를 그 명예훼손 주체로 인정 안 해주는 뭐 이런 방식으로 하면 어떠냐 이제 이런 말씀하시는데, 이런 것들이 다 저는 좀, 어, 그, 좀 막다른 길에 이미 이제 가 있는 논리들이라는 거죠. 어, 지금 현대, 현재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러니까 지금 명예도, 어, 명예훼손 형사처벌 제도를 각국에서 저기 적어도 법조문을 두고 있는 이유, 또 명예훼손 민사소송들이 또 많은 이유는 명예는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하고 직결돼 있거든요. 어, 명예훼손을 조금이라도 덜 중요한 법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제가 뭐 유교적인 거 말씀드렸습니다만 자본주의에서는 자본주의 나름대로 또 명예를 매우 주, 중요한 법익으로 지금 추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국가도 지금 이미 이 국가도 이제 국가를 일정하게 이제 법인체로 볼 수가 있는데 그 법인체가 가지고 있는 명예를 인정하는 그 이미 법리의 어떤 흐름이 뭐 상표법이든 뭐 이런 부정경쟁 방지법이든 이미 지금 확고하게 지금 자리 잡혀 있는 상황이라서 국가의 국가를 명예 주체로서 인정을 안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국가를 명예 주체로서 부인하는 데 드는 어떤 그 이 지적 그 노력이 에, 그 훨씬 더 어, 클 거다. 그러니까 지금 법원 판결이 박원순 판결, 이제 윤지영 변호사님이 공들여서 이끌어낸 법원 판결이 에, 사실은 딱 최대한이라고 저는 생각, 생각합니다. 국가도 당연히 명예의 주체가 될 수 있고, 그런데 국가, 공직자, 또 공직자라고, 공직자로 비유될 수 있는 공인들에 대해서는 그 입증 그 기준이 훨씬 더 높아야 된다. 거의 뭐 불가능할 정도로. 어, 그, 특히 이제 국가 같은 경우는 아예 뭐 불가능하게 만드는 판결문이 지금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에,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게 검찰의, 검찰의 친권력적 기소를 막기 위한 그런 일환으로, 어, 좀 힘을 모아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어, 저는 사실 그러니까 폐지 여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두 가지, 글에 적혀 있지 않은 두 가지 고민을 했는, 하고 있는데요. 아직 풀리지 않은 고민이기도 하고, 어, 여기에 대해서는 같이 좀 논의를 하고 같이 지혜를 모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하나는 뭐냐면, 우리는 지금까지 국가 내지는 정부를 비판하는 목소리와 표현에 대해서 어, 그것을 그 비판의 대상이 된 사람이 명예훼손을 들먹거리는 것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데 초점을 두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근데 그 뒤집어지는 케이스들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입니다. 앞에서도 간간히 논의가 나왔지만은 어, 오히려 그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악의적으로 뭐 이렇게 그, 그 좀 사회적 약자나 뭐 이런 데 속하는 사람들을 명예를 그런 훼손하는 행위, 오히려 그런 행위가 사실은 더 악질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많습니다. 실제로는요. 그러니까 우리 그 뭐 예를 들면 과도한 신상털기, 같은 거요. 뭐 인터넷에 쫙 공개해버리고 하는 일들. 그러니까 그 엄청난 익명성을 전제로 한 대중들이 달려들어서 한 사람에 관한 모든 사회적 사실들을 다 까발리고 그 사람의 명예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나게끔 만드는 이런 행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어떤 효과적인 구제책을 담보하거나 우리가 제공할 수 있을까? 명예훼손의 폐지를 말할 때 만약에 이제 폐지에 반대하는 쪽에서 그런 주장을 해온다면 거기에 대한 대답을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 될 거다. 최소한 명예훼손죄가 형법상 있다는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명예훼손죄라는 게 있음으로 인해서 손해배상이나 사실 확인이나 가해자가 누군지 확인하는 게 훨씬 더 쉬워지는 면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명예훼손죄가 없는 상태에서 모든 걸 민사소송이나 뭐 이런 거로 다 해결하시오라고 했을 때는 도대체 가해자가 누군지 밝혀낼 방법도 없고 그 사람을 찾아서 소송을 제기한다 한들 성공할 가능성도 굉장히 희박하고 뭐 마음고생 마음고생대로 할 것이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할 겁니다. 이러한 사태에 명예훼손죄 처벌 규정은 분명히 도움을 줍니다. 피해자들한테. 자, 그러면 이걸 명예훼손죄를 폐지했을 때 그 대안은 뭐냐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좀 하고 답을 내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고요. 또 하나는 국가를 상대로 한 이제 명예훼손 사건, 아까 윤지영 변호사님 말씀했지만 민사사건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논리가 명쾌합니다. <clears throat> 국가가 이제 원고 내지 피고가 되는 사건이고요. 어, 그럴 때는 국가라고 하는 하나를 놓고서 우리는 국가라는 이름의 통칭 하에서 명예훼손의 소송의 주체가 될 수 있느냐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명예훼손 소송의 주체가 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와 명예의 주체가 될 수 있느냐 하는 문제는 사실 이론적으로 좀 다릅니다. 그리고 명, 저는 이 판결에서 초점은 명예훼손 소송의 주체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점에 오히려 방점이 좀 찍혀 있었던 것 같고요. 사실 국가가 명예, 명예의 주체가 될 수 있느냐, 될 수 없다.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은 논리가 설득력 있는 논거가 그렇게 개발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형사 쪽으로 넘어오면요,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왜냐하면 형사 쪽에서 국가기관은 지금 이제 우리가 말할 땐 피해자의 입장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피해자는 소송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피해자라고 하는 그 소송을 제기할 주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야말로 명예의 주체의 문제예요. 근데 명예의 주체의 문제가 과연 그, 그 국가기관에 예를 들면 대통령을 얘기했을 때 대통령, 국가기관으로서의 대통령의 명예가 문제인 거예요? 아니면 개인으로서 대통령의 명예가 문제인 거예요? 그럼 국정원이 뭐 했다라고 얘기했을 때 국정원이라고 하는 단체의 문제예요? 아니면 국정원에 소속된 직원들 전체를 매도하는 문제예요? 아니면 국정원 원장만의 문제예요? 이게 이런 문제들이 형사사건에서는 전혀 해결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그 뭐 이제 뭐 국가기관이 명예의 주체가 될 수 있냐는 논의는 사실은 박원순 변호사님 사건을 통해서 이제 막 우리 사회에서 논의가 시작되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 윤장 변호사님은 그 국가기관을 상대로 한 국가가 명예의 주체가 되는 것만 차단해도 상당히 효과가 있는 거 아니냐, 명예훼손을 굳이 폐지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좋은 대안이 되기 위해, 위해서는 형사사건에서도 국가가 혹은 국가기관이 혹은 국가기관에 속한 사람이 명예의 주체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점이 확실하게 설득력 있게 논증이 돼야 합니다. 근데 그 문제는 민사사건하고는 차원이 좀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다는 점, 뭐, 그 점 하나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예, 마지막으로 김진익 변호사님.
예, 아이고, 뭐 또 올 줄 알았으면 아까 얘기 안 할 건데. <laughs> 그, 그, 제가 이 사건을 보면서 이제 아까도 뭐 말씀드렸죠. 명예란 게 그 뭔가 생각을 하면서 이제 봤던 책이 그 신정아 씨가 쓴 책이 있습니다. 사공공이구입니다. 책 제목이 아마 그 수인번호로 갖다가 이제 책 제목 같은데, 뭐 워낙에 유명한 책에 대해서 저도 봤습니다. 다시 한번 보게 되는데 아주 많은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거기에 유명한 사람도 많이 나오고 뭐 전직 고위, 현직인 면도 있고 굉장히 심한 말도 많이 나오고 그걸 명예훼손으로 걸면 다 걸릴 거라고처럼 현재 음, 사법 판례라든가 뭐 법률에 따르면 전부 다, 다 명예훼손에 걸릴 소지가 있는 그런 그 말들이 많습니다. 거기 뭐 웬만한 사람들은 다 이름을 실명했는데 거기 검사님 이름들을 하나도 안 했더라고요. 검사님들은 그냥 모 검사, 모 부장 이렇게만 해놓고 실명하지 않고 저가서 변호사들만 이름 빡 박아서 이렇게 했던데 그게 뭘 뜻하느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가지 있었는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받고 세간의 화제가 되었지만 그러나 과연 그게 그 사람이 또 명예가 훼손된 걸까요? 본인도 가만히 있고 뭐 어떤 면에서 명예는 한편 어린 면도 있고 옛날에 어떤 국회의원은 뭐 포탄과 관련돼가지고 내가 뭐, 뭐 마병 의원이다 뭐 그런 거 했다고 하는 것처럼 본인이 판단하지 않으면 명예라고 하는 것을 제삼자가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저는 그 점에서 국가가 나서서 본인이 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국가가 나서서 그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생각하고요. 근데 그럼 본인이 말하는 것은 문제 삼아서 좋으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뭐 문헌을 검토하다 보니까 이게 무슨 뭐 옛날에 그 결투의 결투 옛날에 명예가 문제된 사건에 푸시키는 사람도 뭐 결투로 죽고 뭐 많은 사람들이 결투를 죽고 했는데 이제 그것이 이제 뭐 가정 파괴라든가 사회적인 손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것들을 금지하면서 이제 너희들끼리 이렇게 결투하지 말고 국가에게 뭐 피해 구제를 요청해라. 그러면 이제 뭐 이래서 이제 뭐 형사처벌이 시작되었다 이런 말들도 있고 그렇던데 뭐 그건 뭐 특수한 지역의 특수한 나라의 경우만 볼 수 있는 것이어서 뭐 보편적인 건지 모르겠지만서도 뭐 여하튼 그런 연원에 비춰봐서도 본인이 결투 신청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다 싸움 붙이는 어떤 그런 것이 되는 그런 제도는 진짜 없어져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필연적으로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에게 어, 유리한 쪽으로 접근될 뿐만 아니라 결국 지금 우리나라 사회의 한 큰 과제인 뭐 검찰의 어떤 개혁 여러 가지 그걸, 그걸 보더라도 어, 중요한 어떤 그 의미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뭐 그거 하나를 또 마지막에 보충해서 말씀드립니다.
예, 그, 저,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 명예훼손죄라는 거는 되게 나쁜 법이라고 저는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론적인 걸 알기 이전에 어렸을 적에 드라마를 이렇게 늘 보면, 어, 힘을 가지거나 자본을 가지거나 권력을 가진 사람이 어떤 약자들을 매우 괴롭힙니다. 그래서 곤경에 빠뜨리고 그 사람들 아주 이렇게 벼랑까지 몰죠. 근데 이제 그 약자가 주인공이죠, 대부분. 뭐 여성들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제 막 힘을 길러가지고 어떻게 해서 복수를 하려고 막 찾아가서 이제 항의도 하고 따지고 그러면 맨날 하는 말이 뭐냐면, 제 명예훼손으로 쳐넣어. 이렇게.